아, 저희 진주여고는 천구백이십오 년 사월 이십오일 일신여자고등보통학교로 개교하여 올해 이천이십오 년 사월 개교 백 주년을 맞이하여 그 기념으로 백 주년 백인전이라는 전국 동문 전시회를 마련하였습니다. 지난 이 년 동안 이 기념사업회에서 전문위원들이 정말 전국에 있는 동무님들에게 연락해서 참 좋은 그림과 서예 그리고 작품들을 받아서 오늘 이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. 와서 보니까 참 너무 좋습니다. 정말 진주여고구나 하는 생각을 갖다가 아, 감격스럽게 느껴집니다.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고생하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아마 진주여고는 앞으로, 앞으로도 역시 백 년, 이백 년, 천 년까지 영원하리라고 믿습니다. 진주여고 화이팅!
이번 백 주년 기념 백인 전시회를 준비하면서 우리의 많은 동문들이 우수한 작품들을 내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사실 이 전시회를 준비하면서 우수한 우리 동문님들과 함께 호흡한다는 것에 대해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였고요. 이 전시실에 전시를 해놓고 보니까 더욱더 우리 동무님들의 훌륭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예, 백 주년 동문 전시회에 많은 사람들이 오셔서 보시고 많은 감동을 느껴가면 좋겠습니다.
진주여고 백 주년 백인 백전 축하합니다. 사랑해요.
백 주년 이름으로 그 작품 전시회를 한다고 해서 저도 그림을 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었습니다. 그래서 이 전시회에 참여한 제가 굉장히 잘한 판단이라고 생각하고 또 여러 선후배님들의 작품을 보게 돼서 기쁩니다.
아, 이 선배님들과 후배님들이 작품을 함으로써 서로 단합도 하고 화해도 하고 또 너무 좋은 점이 많고 선배님한테 배울 것도 많고, 예, 제가 그동안에 너무 잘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진주여고 백 주년 화이팅!
멀리서 어, 백 주년을 기념해서 멀리서 이렇게 많은 선배님들과 후배님들이 작품을 보내주셔서 어, 감사하기도 하고 저도 어, 작품을 낸 사람으로서 굉장히 어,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.
네, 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 백 주년을 맞이하여 동문 여러분들의 여러 다양한 작품을 감상할 수도 있고, 회장님 기수인 오십사의 오사랑 차회가 또 따뜻한 차를 한 잔 낼 수 있어서 더욱더 행복하고 너무 감회가 새롭습니다.
개교 백 주년을 맞아서 백인전에 어, 그림과 사진과 다른 각 동문들의 이 재주를 전시하는 그게 제가 동참하게 돼서 너무 고맙고요. 저는 이 사진을 주로 취미 삼아 찍고 있는데 이런 기회에 사진도 한 점 내서 전시하고자 해서 참여했습니다.
평소 즐겨 그림, 그림과 이 자수를 그냥 취미 삼아 하고 있었는데 이 좋은 기회에 제가 참여하게 돼서 너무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할 정도로 제가 진짜 영광스럽습니다. 너무너무 감격스럽고. 예.
동문들 이 전시회를 만들기 위해서 전국에서 작품을 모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운 점도 많았는데요. 이런 뜻깊은 전시회에 제 작품을 또 제출하게 되어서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
찬란한 진주고의 백 주년을 맞이하게 되었고, 그리고 앞으로의 백 주년을 또다시 준비하는 그런 계기가 될 건데, 기념사업회 총무를 맡으면서 이제 선배님들이랑 같이 어, 우리 진주여고에 대한 자긍심을 느낄 수 있는 아주 소중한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.
백 주년이라는 게 사람 인생사에 자주 오지 않는 것이고 한번 오는 것인데 의미 있게 어, 한번 출품을 정말로 예, 값어치는 없지만 하고 싶은 마음으로 했습니다. 그리고 모든 저 후배들이 너무너무 수고 많았고 이런 행사가 있다는 데 대해서 진주여고 졸업생으로서 참 가, 진짜 가슴이 먹먹할 정도로 고맙습니다.
진주여고 백 주년 축하합니다. 처음에 백인전 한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그 작품이 걸려 있어 좀 보기 힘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너무 잘 되어 있어요. 아, 크고 작고 기수별로 아, 진열이 잘 되어 있어서 보기에 굉장히 편안하게 감상했습니다. 아, 멋져요. 최고입니다. 축하합니다.
대진주여고의 이 동문전 큰 행사를 이루게 된 것은 어, 존경하는 선 후배 모든 분들이 함께 참여하는 이 대전시에 저도 참가하게 됨을 무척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
그리고 이러한 행사를 통해서 우리 동문들이 더욱 화합하고 더 발전해 나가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선후배님 여러분, 음, 여러분의 작품들이, 우리들의 모든 작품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빛나고 감상자 여러분은 행복으로 충만되기 바랍니다.
어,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정말 고맙고 행복합니다. 화이팅!
예, 진주여고 백 주년 기념을 맞이하여 백인 전시회가 있는데 어, 그냥 백 년이라는 숫자도 어마어마한 숫자이고 그 백인이 모여서 전시회를 한다는 것도 어마어마한 것 같거든요. 많이들 와셔가지고 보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 선배님들과 후배님들과 같이 이렇게 전시를 하는 좋은 자리가, 좋은 자리에 제가 이렇게 초대를 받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고 그렇습니다. <laughs> 늘 즐겁고 행복하게 사는 그런 나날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모든 동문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네.
예, 이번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당연히 뭐 힘든 일도 많았지만 그래도 이제 선후배님들하고 대화도 하고 통화도 하고 진행하는 과정에서 정말 행복한 일이 많았답니다. 예, 이번 일을 하면서 느꼈던 것은 어, 올해 하는 거는 백 주년 행사지만 내년에도 또 백일 주년, 백이 주년, 백삼 주년 연이어서 우리 동문들이 같이 이렇게 미술인들이 모여서 전시를 또 했으면은 참 좋겠습니다. 예, 그런 희망과 기대를 가지고 또 내년에도 같이 얼굴 봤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진주여고 사랑해요. 모두 같이 즐기는 백 주년, 백 주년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행복하세요.
진주여고 화이팅! 시작! 진주여고 개교 백 주년 백인전 화이팅!
함께 이룬 백 년, 세계로 향할 백 년, 진주여고 화이팅! 진주여고요 영원하라!